네, 안녕하세요. 이 여기는 제일모빌 안성 본점입니다. 어, 이천이십삼 년 대망의 해를 맞이하여 어, 상반기 최대 전시회 캠핑앤피크닉 페어가 삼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목금토일 있습니다. 어, 이 다음은 부산 벡스코예요. 유월 상반기에 전시회 또 없습니다. 고민하지 마시고 일산 킨텍스 제이 전시장으로 오셔서 구경하시고 계약하십시오. 대박 프로모션 있습니다. 우선 이백 호도 나가지만 어, 저희의 시그니처는 일 톤 베이스 어, 드림스페이스 나인 E U 플러스 알파인데요. 아, 총 천만 원 상당의 프로모션이 제공이 됩니다. 기본 차량가가 팔천오백오십만 원인데 현금 할인 삼백삼십만 원, 패키지 인산철 최종 천이백, 태양광 육백, 포채널 블랙박스까지 해서 오백오십만 원 공짜, 마이너스 휠 구십만 원 공짜, 요트 바닥 오십만 원 공짜. 어, 그래서 총 천만 원 상당 프로모션 선착순 다섯 명 모시겠습니다. 선착순 다섯 명 모시겠습니다. 어, 내일 출고하려고 저쪽에 보면 오육공 있는데요. 오육공은 세 대 다 완판됐습니다. 포채널 블랙박스 때문에 이따 살짝 보여드리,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화이트 가구가 적용이 되고요. 우선 작업이 좀 되어 있으니까요. 외부 티비, 이십사 인치 티비 적용이 되고요. 어, 그리고 요트 바닥 적용됩니다. 요트 바닥 요렇게 오십만 원 상당 요트 바닥 적용이 되고요. 유테이블, 넓은 유테이블, 변환할 경우에 이 미터에 천사백 가까이 나오는 유테이블 적용되고요. 아, 안쪽에 보시면은 어, 벙커 침대 이 미터에 천삼백오십 벙커 침대 적용이 됩니다. 어, 이십칠 인치 티비 적용되고요. 어, 이쪽으로 보시면은 대형 샤워실이 있습니다. 고정식 변기와 어, 이렇게 앉고 앞으로 나란히 할 수 있을 정도예요. 한쪽 팔을 뻗을 수 있을 정도 넓은 샤워실 어, 적용되고 백삼십이 리터 인텔비 냉, 냉장 냉동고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어, 국내 최대 사이즈 이 미터에 천삼백오십 정도 되는 어, 고정 침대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어, 캐리어 에어컨 적용되고요. 이렇게 샘플로 해놨는데 추가 기본 티비는 두 개가 제공되고요. 외부 이십사 인치 티비하고 실내 스마트 티비 한 대가 적용되는데요. 밖에 거는 스마트 티비는 아니고요. 엘이디 티비고요. 이런 식으로 고정 침대 하나 더 추가 옵션을 해도 좋다. 이렇게 샘플로 해놓은 겁니다. 오십만 원 상당의 요트 바닥 기본 제공됩니다. 그리고 옆차에 가서 다시 한번 볼까요? 예, 어, 진그레이하고 화이트 펄 두 가지가 있고요. 이렇게 화이트 펄은 어, 헤펠레 swing-up 힌지 예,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아직 마무리는 뭐 덜 되어 있는데요. 어, 배터리 달고 출고 작업은 계약하시면 뭐 이 주 이내 어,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포 채널 블랙박스가 어떤 건지 못 보셨을 텐데 지금 내일 출고하는 차량 어, 포 채널 블랙박스하고 마이너스 휠 요트 바닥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이렇게 포 채널 블랙박스 기본 장착됩니다. 깜빡이 끼면은 왼쪽, 우측 깜빡이 끼면 왼쪽, 이, 이번이 <laughs> 왼쪽이죠. 아까 오른쪽이고, 후진 키면은 후진, 이렇게 해갖고 블랙박스면서도 어, 시골길 같은 데 갈 때 굉장히 좋습니다. 진짜. 어, 요것도 블랙, 포 채널 블랙박스 기본 제공해드리고요. 마이너스 휠,
마이너스 휠 수입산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 제공되어집니다. 아, 삼월 구일부터 십일 대박 프로모션 선착순 다섯 대 어, 빨리 소진됩니다. 진짜 천만 원 상당의 프로모션. 그리고 아, 여기 경기도 안성시 일죽면 서동대로 칠삼팔공으로 오셔도 되지만 어, 캠핑앤피크닉페어 오셔서 사십오 개 업체에 있는 모든 캠핑카 비교해 보시고 자신 있습니다. 어, 중국산 저가 부품 안 썼고요. 제일모빌 이십칠 년 전통의 제일모빌만의 그런 역사와 전통도 같이 사시는 거예요. 역사와 전통 같이 사시고 어, 캠핑카 사면 끝이 아니고 구입한 다음에 같이 동행하는, 기존에 이십칠 년이 됐으니까요. 저 앞에 벌써 십이 년 된 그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도 지금 잘 타고 계십니다. 역사와 전통 또 같이 사시는 거니까요. 천만 원 상당의 프로모션 해서 프로모션가, 개소세, 어, 부가세 다 포함, 모든 옵션 포함, 알, 아까 보신 마이너스 휠 포함, 포채널 블랙박스 포함, 인산철, 정우 인산철 천이백 암페어, 태양광 육백 와트, 어, 맥스히터 바닥 난방, 온돌 침대 기능이 있는, 어, 침대, 모든 거 다 포함해서 팔천이백이십만 원, 팔천이백이십만 원에 선착순 다섯 대 모입니다. 그리고 화이트 가구하고 진그레이 가구 두 개 있는데, 어, 그건 참조 영상, 어, 보십시오. 감사드리고, 어, 킨텍스 제이 전시장 칠팔오, 사, 칠팔월 삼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, 어, 전시회 제일모빌 부스, 어, 찾아와서 빠른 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